중국 측이 갑자기 K nine 자주포에 대한 기사를 쏟아내고 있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인도와 이집트에서 발생한 사건 때문에 시진핑까지 크게 놀라며 관심이 급증한 것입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기에 K nine에 대한 기사를 쏟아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산악지대인 라다크에서 중국과 인도 간 국경 분쟁이 일어나자 두 나라는 대규모 자주포 배치의 필요성을 인식한 바 있습니다. 중국의 인민해방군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티베트의 인도 국경을 따라 백 대 이상의 장거리 트럭 탑재 곡사포 피씨엘엘 팔십이를 배치하며 인도를 위협했습니다. 그러면서 인도가 보유한 K nine은 이곳에서 활동할 수 없을 것이라며 비웃었죠. K nine이 고산지대에서 운용이 쉽지 않고 엄청난 추위를 견디지 못할 것이라 예측한 것입니다. 실제로 인도의 초기 K nine 도입 목적은 중국보다는 파키스탄 때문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화디펜스와 K nine 개량형 백 문 도입 계약을 체결한 것인데, 초기 십 문은 한국에서 만들어 공급하고 나머지 구십 문은 인도 현지 공장에서 생산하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파키스탄과 국경을 맞댄 펀자브 지방과 준사막 지형인 라자스탄 지역에 배치해 있습니다. 세 개의 타격 군단과 함께 작전을 수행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중국과의 마찰로 산악지대에서의 K nine 운영 필요성이 제기됐던 것입니다. 고산지대라는 특성과 온도가 극히 낮은 저온에서 작동되는지는 의문이었습니다. 이에 인도군은 작년 초부터 라다크 지역에 삼 대의 K nine 자주포를 파견해 운영 시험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우려와는 다르게 산악지형을 거침없이 달렸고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고도 사천구백 미터에 있는 표적까지 명중시키자 취재진들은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곳에는 극한의 추위에도 K nine을 사용할 수 있도록 특수 텐트와 시설이 건설돼 있습니다. 자신감으로 가득 찬 인도군은 K nine의 킹콩이라는 코드명을 부과한 상태입니다. 인도군은 시험은 매우 성공적이었고 이백 대 이상의 곡사포를 고산지대에 배치하겠다고 발표했죠. 약 일조 육천억 원을 들여 K nine 자주포를 이천이십팔 년까지 추가 배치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인도가 K nine으로 중국과 맞선다는 소식은 외신들을 통해서도 대서특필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언론에도 보도돼 당황한 모습이 곳곳에서 감지되는 상황입니다. 중국 피엘제트오가 K nine의 상대가 될 것이라는 희망을 품으면서 말입니다. 공모식 자주포는 쿠웨이트가 도입해 유명세를 치른 피엘제트 사십오의 최신 개량형입니다. K nine은 카탈로그 데이터만 우수할 뿐 중국의 신형 자주포에 비해 성능이 훨씬 떨어진다며 일부 국가가 K nine을 구매한 것은 순전히 한국이 반도체와 자동차 생산 기술을 제공한 덕분이라는 억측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 피엘제트오의 훈련 영상이 공개되자 허장성세임이 여실히 드러났었죠. 영상 속 피엘제트오는 포탄을 쏠 때마다 차체가 요동쳤는데 차체 제어장치 문제로 포가 제대로 탄착점에 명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중국군도 이천오 년부터 지금까지 해당 자주포를 단 삼백여 문밖에 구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보유한 화포 가운데 칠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는 수출 시장은 물론 자국 군대에게도 홀대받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실전에서 K nine 성능이 검증된 것은 이천십구 년 카슈미르를 둘러싼 인도와 파키스탄 간 전쟁 때였습니다. 중국산 최신 자주포를 도입했던 파키스탄군은 삼십육 문으로 공격해왔고 인도군은 이천십구 년 실전 배치한 K nine 십 문으로 맞섰는데 단순 수량비 삼 점 육 대 일이라는 불리한 전력에서도 K nine이 압도해버린 것입니다. 자주포 대리전에서 한국산이 중국산에 완승한 것이었죠. 당시 크게 놀란 파키스탄은 중국산 에스에이치 일오일오 엠 곡사포 이백삼십육 문을 추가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에스에이치 십오의 최대 사거리는 사십 킬로미터 정도로 중국이 자랑하는 곡사포입니다. 기타 무기까지 합해 오억 일천만 달러 이상을 쓴 것인데 군비가 절대 부족한 파키스탄이 무리를 했다는 평가가 돌기도 했습니다. 해당 곡사포가 파키스탄으로 이송되는 모습이 최근 외신에 포착됐고 그와 동시에 인도군이 K nine 자주포 이백 대를 추가 주문한 것으로 나타나 그들을 멘붕에 빠뜨려 버렸죠. 중국 언론은 한국이 앞설 수밖에 없는 세 가지 포인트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도가 K nine을 선택한 이유를 뛰어난 가성비 때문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K nine은 평균 삼백이십만 달러 정도 하는데 우리 돈 사십억 원 정도로 저렴한 편입니다. 반면 중국이 사우디에 판매한 피엘제트 사십오의 단가는 칠백만 달러에 육박했습니다. 그런데도 성능은 K nine이 중국산 자주포를 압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은 한국이 서방 국가와 가까워 첨단 부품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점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K nine이 NATO 표준을 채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 유럽, 미국, 그리고 많은 국가들이 이 기술 표준을 준수하는 장비를 개발하기 시작했는데 K nine도 마찬가지였습니다. K nine이 NATO 포탄 대부분을 발사할 수 있고 유지보수 또한 일치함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지켜본 중국인들은 상당수 댓글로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중국 자주포의 평균 단가는 칠백만 달러가 넘고 한국은 삼백이십만 달러에 불과하다. 그런데도 성능이 한국이 낫다. K nine 자주포는 아시아 일 위이고 세계 이 위이다. 논란의 여지가 없다. 중국 제품 가성비가 열 배가 좋아도 팔리지 않을 것이다. 무기거래는 정치와 연결돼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한국산이 더 뛰어나고 우수한 환경임을 그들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중국 기사 중간에도 잘 팔리지 않는 중국산 피엘제트 오십이라는 소제목이 노출돼 있습니다. 해당 계열 중 유명 모델은 위에서 언급했던 피엘제트 사십오 자주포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사우디, 쿠웨이트, 알제리에서 일부 수입을 한 적이 있지만 그게 다였습니다. 중국 언론은 핀란드 사십팔 대, 에스토니아 십이 대, 노르웨이 이십사 대 등 유럽 삼 개국이 K nine 자주포를 구매했는데 이들이 과거 독일이나 미국제의 충실한 사용자라는 점에서 놀랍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단숨에 이백 대가 한 나라에 수출될 줄은 누가 알았겠느냐며 한숨 섞인 반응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지난 일 일 한화디펜스와 이집트 국방부가 체결한 이조 원 규모의 K nine 수출 계약을 두고 한 말입니다. 중국은 이를 두고 입찰에 참여한 피엘제트 사십오는 무슨 죄냐며 한탄 어린 기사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중국산 피엘제트 사십오와 프랑스 카이사르를 제치고 K nine이 된 것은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이었죠. 이집트의 무기체계를 수출한 국가로는 러시아 사십일 퍼센트, 프랑스 이십팔 퍼센트, 미국 팔 점 칠 퍼센트 등이 있습니다. 러시아도 과거 이력 때문에 이집트가 자신들 무기를 구입할 것이라 은근 기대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산을 선택하자 러시아 언론도 크게 놀라워했죠. K nine은 이집트 시험평가에서 해안으로 빠르게 접근하는 표적함을 명중시켜버리는 기염을 토하며 이집트군 관계자들을 대경실색하게 만든 바 있습니다. 자주포는 포탄을 하늘로 쏘아 올려 장애물 뒤에 숨은 적을 타격하는 곡사 화기입니다. K nine은 사거리가 무려 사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초장거리 무기인데 이런 곡사화기로 망망대해를 통해 해안으로 접근하는 가상의 적함정을 격추시켜버리는 장면은 화살로 솔방울을 명중시켜버리는 수준이라는 평가를 듣기도 했습니다. 이집트는 사막으로 둘러싸여 있기도 하지만 지중해 연안 방어의 중요성이 절대적이라 할 수 있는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성능까지 당당히 입증시켜버리자 초대형 계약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최근 바다로 둘러싸인 호주 또한 K nine을 선택한 데는 이런 성능도 한몫했다는 분석입니다. 호주는 지난해 십이월 K nine 자주포 삼십 문과 탄약운반 장갑차 십오 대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일부 국내 언론에서는 이번 이집트 계약건에 대해서 이집트가 한국으로부터 무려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돈을 빌려서 구매하는 조건이라며 깡통 계약인 것 아니냐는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국제관행이고 프랑스나 중국은 더 심한 제안을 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K nine 자주포는 이천일 년 터키를 시작으로 폴란드와 핀란드, 인도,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으로 수출된 상태입니다. 여기에 호주, 이집트 등이 추가된 상태죠. 동유럽 국가들은 가성비를 중요시하게 대당 삼십칠억 원 수준의 K nine 자주포를 매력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사태는 한국산 무기 도입 필요성을 더욱 부추긴 상태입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시프리에 따르면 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에서 이천에서 이천십칠 년 K nine 자주포의 점유율은 사십팔 퍼센트 오백칠십이 대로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독일 펜저 하우비츠 백팔십구 대나 프랑스 카이사르 백칠십오 대, 중국 자주포 수출까지 제친 것입니다. 모래바람이 많이 부는 이집트나 산악지형이 많은 인도, 추운 나라인 핀란드 등이 한국 무기를 선택하는 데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운영되려면 영하 삼십 도에서 영상 사십 도도 견뎌야 하고 중국발 미세먼지로부터 탱크의 전자기기와 센서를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당연히 모래먼지처럼 입자가 굵은 것은 한국 무기를 뚫을 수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한국은 산악지형에서 장애물을 거침없이 넘어야 하고 이게 동과돼야 실전 배치가 되니 해외에 수출할 때는 명품 무기라는 찬사를 듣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국에는 육군이 운영하는 천백여 문을 포함해 총 천칠백여 문이 실전에 배치돼 검증까지 끝난 상태입니다. 게다가 한국의 강력한 철강이 사용돼 높은 방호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K nine 자주포와 K two 전차에는 포스코의 방탄강이 쓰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방탄강은 식물이 뽑아져 나온 이후 열여섯 개가 넘는 공정을 거쳐야 하는데 K nine 자주포에는 약 이십 톤의 방탄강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한번 구입했던 나라는 그 성능에 감탄하며 적극 재구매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국의 전체 방산업체 매출액은 최근 십사조 원 이상으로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무기 수출액 또한 오 년 평균 세계 구 위까지 올라서 있습니다. 진정한 성능으로 검증받는 한국산 무기, 더욱 도약하길 바랍니다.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처음 뚫는 입장이라 무기들을 저가에 판매하지만 이 판매세가 지속되면 한국도 프리미엄 가격을 붙여 비싸게 파는 날이 오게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중단 없는 자주국방의 완성, 소중한 나의 일상과 가족의 안전을 위해 현명한 투표하자. 동네 이장도 못할 자가 무식한 자가 국정을 운영하면 나라 망한다. 우리나라의 방산무기가 가성비가 좋은 것 사실이지만 이젠 우수한 장비로 인정된 만큼 이제는 제값 받아야 한다. 한국 자주포 대당 최소한 오십억 이상이어야 한다. 중국은 처음에 K nine 그렇게 비하하더니 이제 와서 왜? 중국은 특기인 K nine 자주포 짝퉁 만들어서 판매하다가 장렬히 전사하면 되겠네. 무섭기는 중국 자주포가 더 무섭지. 쏘면 적이 맞을지 아군이 맞을지 뭔가 맞긴 맞을지 쏘는 놈도 모르니까. 인도가 파키스탄의 에스에이치 원 자주포 대대를 박살내 버리니까 중국이 멘탈이 붕괴되어 버린 것이지요. K nine 자주포가 라다크로 배치된다니까 이제 긴장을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팔십 퍼센트 대출을 해주고 팔았다면 되게 웃기는 졸판 일 호다. 국제 관행이라니 이런 한심한 꼴이. 훗날 돈을 안 갚으면 강력하게 제재를 할 수 있는 미, 영, 독, 프랑스 등은 경제 제재나 일방적 폭력을 써서라도 받을 수 있는 힘 있는 나라들이나 할 수 있는 것이지. 만약 이집트가 네 배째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쓸데없는 짓을 한 것이 분명하구나. 무적의 콩사탕 자주포가 있는데 뭔 걱정인가. 자기들 말대로 쓰레기 자주포인 K nine을 적국에서 사용하니 콩사탕 자주포로 전멸시키면 될 것을. 히, 중공이랑 전쟁하려면 내구성이 더 중요할 듯 마릿수로 내려오면 총구가 아작 날 정도로 내려올 거니.